네, 반갑습니다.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. 자, 일단 우리 만트라 진짜 오랜만에 영상 찍게 되는데 여러분들 잘 보세요. 아마 오늘 물려 계신 분들만 제 영상 보시면 돼요. 꽉 물려 계신 분들만. 자, 여러분들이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아마 마지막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지금 순환적으로 계속 펌핑이 나오고 있죠, 여러분들. 자, 보세요. 이렇게 영상 오늘 클릭한 것 자체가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자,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전 지금부터 공평하게 기회를 딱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제발 여러분들 판단 잘 하시길 바라면서 다시 우리 만트라가 기존 시세 대비로 좀 올라와 주려면 여러분들 뭐가 있어야 되죠? 매수세가 있어야 돼. 자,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재단 측에서 시동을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여기서부터가 시작점이거든요. 자, 그래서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또 띄우면요, 개미들이 또다시 속아서 올라타요. 자, 이거 누구예요? 우리죠, 여러분들. 자, 이 고점에 여러분한테 물량 그대로 넘기고 그대로 떡나간 다음에 향후 3에서 5년 정도까지 끌고 가거든요, 일반 알트코인들이. 자, 잘 보세요. 마지막 방법입니다. 자, 세력들이 나간다면 언제 나가겠어? 자, 이 정도 수준에 나가겠죠. 여기를 머리 부분이라고 칭할게요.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? 더 마음 같아서야 막 약올라서라도 막 위에 나가고 싶겠지만 내가 무조건 최고가에 매도할 거야. 자, 이 자체 여러분들 코인 하시면서 진짜 최악의 착각. 여러분들 언제 나가는 게 맞냐? 항상 세력 부분 아래서 어깨 부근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. 그래야지 여러분이 롱런이란 걸 할 수가 있어. 자, 그러려면 머리 부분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낸 것과 동시에 오차 범위를 계산하는 게 첫 번째겠죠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놈의 만트라의 어깨 부분의 금액이 도대체 얼마인가를 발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어려운 일이겠죠. 자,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 라인 안에 있어야 되는데 잘 보세요. 오늘 얘 영상 찍은 이유가 뭐냐면은 제가 시동이 걸려야 된다고 했잖아. 그리고 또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? 매스컴도 있어야 되는 거. 이거 이미 같은 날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이미 같은 날로 준비가 되어 있고 관련 보도자료까지 다 확인했어요. 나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잘 보세요. 이 일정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물려 계신 분들 제가 지금부터 네모 그릴게요. 자, 이것만 기억하세요. 제 영상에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신데 오늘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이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냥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. 그냥 공유해 드릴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근데 다만 걱정이 뭐냐면 제가 저번 방송에도 어떤 종목 저 얼마 정도의 매도 한번 해보세요라고 그냥 방송에서 이렇게 말했거든. 그랬더니 바로 유튜브 측에서 바로 채널에 제재 들어오더라고, 제 거. 자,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건 아닌데 일단 나 너무 물려있는 상황이야. 나 진짜 이도저도 못하고 있어. 좀 급한 돈이었는데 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거 정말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. 자, 대신에 지켜야 될 거 만트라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. 다른 종목에 대한 질문 일절 좀 금지해 주시고, 왜냐면은 이분들 일정이 안 남았기 때문에 이분 한 분 한 분들께 제가 다 답변을 해드릴 거예요. 저도 혼자 일하다 보니까. 자, 잘 보세요. 아래 번호로 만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. 제 만트라에 대한 질문만 받는 거니까 만만 보내도 알아챌게요, 여러분들. 자, 당연히 무료입니다. 저 돈 받고 하는 그런 방송 자체가 아니에요. 자, 만 보내주면 전 여러분한테 간단하게 매도 타점만 딱 보낼 거예요. 저랑 더 이상 티키타카 할 필요도 없고요. 뭐 구구절절 사연을 적을 필요도 없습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리고 제가 여기다 가로 열고 일정 같이 보낼 건데, 여러분들 이 일정에 매도 예약 하라는 게 아니고요. 이 일정 안에는 꼭 하라는 뜻이에요. 그 뜻은 뭐야? 이거 받자마자 매도 예약 하시라고요. 아시겠죠? 자, 보세요. 차트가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갔다가 내려 꺾인 다음에 그 다음 몇 년? 3에서 5년입니다. 잘 보세요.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어. 자, 정수리 안 돼요. 절대 정수리 안 됩니다. 자, 그렇다 여러분들 지레 겁먹고 밑에서 조금 움직였다고 막 손절치고 난리 하지 마요, 여러분들. 손절칠 필요도 없어. 제가 말씀드린 어깨 부근의 매도 예약만 해놓으면요, 여러분들 이 구간이 지나갈 수밖에 없는 그 딱 구간이라니까요, 여러분들. 딱 그 구간 안에 여러분들 놔두는 거예요, 제가. 잘 보세요. 자, 지금 이 금액을 말을 못했고 너무 답답한데 지금 여러분들이 보면 128원대 얘보다 훨씬 높은 금액이 이 매도 타점입니다. 훨씬 높은 금액이 매도 타점이에요. 자, 이렇게 떠먹여 드렸는데도 아예 나 귀찮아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시면 어쩔 수 없지. 여러분들 돈 걸린 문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조만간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면서 와, 나도 그냥 제 영상 봤을 때 매도 예약이라도 한번 해볼걸. 여러분들 매도 예약이 막 돈 드는 일이에요? 막 어려운 일이고, 여러분들이 맨날 코인 사면 저 정수리에 막 얼마에 팔아야지 막 그러는 게 매도 예약 아닙니까? 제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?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했죠. 전 충분히 드린 것 같고 지금 상황 속에서 할 수 있는 방법까지 다 마련해 드렸어요. 자, 추가적으로 그리고 여러분들 번호 못 외우겠는 분들 있죠. 뭐 운전 중이나 하신 분들은 외우기 힘들잖아요. 자, 지금 영상 밑에 더보기 한번 클릭해 보세요. 그냥 손가락으로 지금 거기에 첫 번째 줄에 문자 보내기 링크 있습니다. 자, 그거 눌러도 저한테 그대로 문자 와요. 자, 제가 할 수 있는 건 다 퍼드린 것 같아요. 자, 보세요. 이 금액에 매도 예약하신 분들은 이번에 단연컨대 만트라에서 빠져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. 당연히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이 좀 복잡한 코인판에서 어디로 지금 상황에서 시선을 돌리는 게 가장 나을지 이 부분까지 제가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, 여러분들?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, 여러분들. 자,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, 자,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, 자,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. 자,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. 자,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. 자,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. 자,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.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. 자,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, 자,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. 자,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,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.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. 자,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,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, 자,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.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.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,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. 자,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자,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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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올리면은 3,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. 영상 하나 찍는데. 자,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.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. 여러분들. 자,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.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, 자, 이런 건 조심해라, 저런 건 괜찮다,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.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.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자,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.